칠월 삼십일 오늘 수요일 NPB 경기 여섯 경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소고기 파티 그 자체였습니다. 예, 주간은 오 연승 달성했고 여기 보시다시피 어, all kill, all kill 기준은 주력 두 박스 나가거든요. 예, 주력 두 박스 기준으로 all kill. 크보는 한 박스 여러분들 가실 분들 예, 참고하라는 의미에서 던져드리는데 적중, 중배당 여섯 배짜리 적중. 메이저리그는 한 폴 조금 아쉽네요. 그죠? 앵무하고 샌디가 요즘 엮기짓 많이 해가지고 당분간 좀 베팅하기 좀 힘든 팀들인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NPB 좀 알아보도록 하죠. 요코 대 야구. 어, 일단은 요코가 홈에서 예, 그 야쿠르트 상대로 진 적이 없는데 어제 처음 졌고요. 예, 구 승 일 무 삼 패로 여전히 예, 뭐 앞서 있기는 해요. 근데 최근에 분위기가 좀 양팀이 좀 많이 상반돼 있죠. 그죠? 지금 요코하마 같은 경우는 네 경기 동안 득점을 삼 득점밖에 올리지를 못했고, 어, 지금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 제가 불펜이 꽤 잘 돌아간다는 말씀 계속 드렸었고, 최근 기준으로 불펜은 요코하마보다 훨씬 낫습니다. 어, 불펜 잘 돌아가. 그리고 어제 무라카미 무네타카가 복귀해가지고 첫 타석에서 런 까가지고 이겼다. 아즈마 털어먹으려면 런 까야 되는데, 어, 첫 타석에 나왔던 런이, 어, 중요한 점수가 됐다. 어, 요즘에 야구도 막아서 이겨볼만해. 불펜이 꽤 단단해가지고. 음. 네. 자, 오늘 선발들은 좀 희한한 녀석들이 나오죠, 그렇죠? 바우어 대 아빌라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바우어 올 시즌 사 점 일칠 찍고 있는 양반이고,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이런 모습이 많이 있기는 한데 전반기 막판에는 그냥 계속 안 좋았어요, 그죠? 예. 좀 전체적으로 뭐 공의 구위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커맨드가 좀 불안해서 런 많이 맞고 이런 것들이 좀 특징이고, 근데 전반기 막판에는 런을 많이 안 맞았는데도 점수를 꾸준히 주기는 줬습니다. 커맨드 쪽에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정도는 해보고, 예, 오늘이 십육 일날 등판 이후에 거의 보름 만에 등판이기 때문에 좀 좋아질 가능성은 있겠다. 뭐 요 정도는 말씀드릴 만한 것 같아요. 야쿠르트전 올 시즌 세 경기 등판해가지고 한 경기는 육 이닝 육 실점 조털렸고, 두 경기는 팔 이 육 이로 두 경기는 괜찮았다. 음, 충분히 쉬고 오니까 조금 나아질 거는 좀 감안은 해야 되는데 역시 뭐 믿지 못할 양반이긴 하죠. 음, 다음 여기 선발은 페드로 아빌라 이렇게 나오고요. 이 친구도 정말 위험한 친구죠. 예, 둘 다 뭐 사 점대 찍고 있으니까 NPB 사 점대면 거의 뭐 사형 선고인데, 어, 이 양반도 썩 상태가 좋지가 않다. 어, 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, 원정에서 이제 뭐 진구 홈 쓰는 양반이니까 원정에 좀 괜찮을 수도 있, 있을까 싶어서 눌러보면 사 점 팔일입니다. 원정에서도. 예, 반테린도 원정에서도 오 이닝 사 실점한 양반이에요. 예. 신뢰하기가 조금 어렵다. 예. 그래서 뭐 둘 다 상태가 좀 썩 좋지가 않아요. 그죠? 예. 근데 관건은 일단 언어버 쪽에서 관건은 결국엔 요코하마의 빠따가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네 경기에서 삼 득점밖에 올리지를 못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리고 어제 나왔던 피터 램파드. 램파드도 최근에 상태가 안 좋았는데 꽉 막혀버렸다. 램파드보다 조금 더 털어먹을 만 하기는 하거든요. 아빌라가.
그래서 요코하마의 방마이가 언어볼의 키를 좀 쥐고 있는 게 아닌가, 뭐 그 정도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 왁구에서 언더 보기는 좀 쉽지 않지 않나, 예, 그 정도 생각. 야구도 요즘 빠따 좋고, 음, 바우어가 좀 오래 쉬고 와가지고 좀 좋아질 가능성은 있겠다 싶기는 한데, 어, 야구 최근에 좀 기세도 괜찮은 것 같고, 예, 빠따도 야구가 낫고, 불펜도 야구가 낫고, 어, 야구 역배 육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주니치 대 요미우리 보겠습니다. 어제 경기는 서로 치고받는 경기가 됐죠. 예, 오버 진짜 핵푸근했다. 핵푸근했다. 음, 양팀 의외로 좀 오버 게임이 좀 많았다는 말씀을 제가 어제도 드렸었고, 선발들도 약간 좀 꼬름했는데 푸근하게 오버가 나줬다. 요즘에 양팀 다 뭐 타격감은 좀 꾸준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예, 반테린돔에서 팔 대 오는 레전드긴 하네. 음. 서로 빠따가 좋다 요즘. 자, 오늘 선발은 야나기유아 대 토고 쇼세이 이렇게 나오고, 야나기유아 복귀해가지고 던진 피칭 내용들은 꽤 좋았습니다. 그죠? 예, 복귀해가지고 한신전에 요즘 한신 좀 상당히 잘하는데, 어, 오 이닝 일 실점 사 피안타. 볼질이 조금 좀 많았다는 게 좀 거시기 했지만은 그래도 뭐 최근에 잘하고 있는 한신 상대로 복귀전을 꽤 괜찮게 좀 치렀다라는 부분은 긍정적. 원정에서 잘 던졌기 때문에 역시 뭐 반테린돔에서는 기대감이 좀 있는 편이긴 하고요. 요미우리 상대 전적이 조금 좀 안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. 예, 그 부분이 살짝 거슬려요. 이 요미우리 요즘 타격감이 꽤 좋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음, 야나기 유아도 꽉 피칭은 조금 좀 힘들지 않을까. 예, 요미우리 요즘 타격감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, 그렇죠? 예, 마루, 이즈구치 이런 애들은 뭐 꾸준히 어, 좀 기대감이 좀 있는 친구들이고, 깨비지, 어, 요시카와 나오키, 사사키 슌스케, 음, 뭐 전체적으로 좀 기대할 수 있는 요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예. 어, 요미우리는 지금 좀 빠따를 좀 괜찮게 튀어야 놔도 괜찮지 않나. 음. 그래서 야나기 유아도 조금 위험해 보이고, 토고는 다들 아시겠지만 올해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. 그죠? 예, 전반기 막판에는 폼이 그래도 조금 좀 올라오는 모습이 좀 있긴 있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알던 토고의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거고요. 예, 오늘 간만에 일 군 복귀전, 한 달 반 만에, 어, 또 한 달 복귀전이기 때문에 복귀 오픈빨 같은 건 좀 기대를 좀 해볼 만하고요. 일본 특유의 복귀전은 상대 전적 좋은 팀 잡아주잖아요. 예, 주니치 상대로 엄청나게 강했습니다. 토고는. 예. 최근 열 경기 보면 사 승 이 패, 이알에이가 영 점 구팔이고요. 올 시즌 토고가 부진했잖아요. 예, 부진한 상황에서 주니치는 딱 한 번 만났는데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, 구 피안타 일 피홈런 삼 볼넷. 내용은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주니치 상대 좋았던, 어, 이런 것들을 좀 살려가지고, 예, 그래도 꾸역꾸역 좀 맞기는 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복귀 오픈빨 같은 건 좀 기대해볼 만하고 상대 전적 좋고, 토고는 가장 큰 문제가 피홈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예, 그래도 반테린돔에서 던지면 조금 기분이 괜찮죠, 그죠? 예, 반테린돔은 런을 좀 막아줄 수 있는 구장인데 역대 아홉 경기에서 런을 다섯 번 맞았으니까 적진 않아요. 이.
그렇다. 어, 둘 다 선발은 은근히 좀 기대되는 요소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야나기 유아 어, 복귀 전 괜찮았고, 토고 상대 전적 좋고, 충분히 뭐 쉬고 왔고 복귀 후 분발 뭐 이런 거는 좀 기대해 볼 만하고, 어제는 사 점 오에서 오버를 받고 빠따들은 뭐 양팀 다 뭐 야무지게 좀 치고 그러긴 했는데 오 점 오 기준점에는 그래도 조금 언더가 <laughs> 많거든요. 사 점 오에서는 오버가 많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감안할 만한 것 같고 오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주니치 대 요미. 아, 승패가 약간 좀 어려운 경기긴 한데 어, 저는 요미 쪽이 조금은 더 땡기는 것 같습니다. 예. 요미 역 풀 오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한신 히로. 오버하고 싶어지긴 하는데 반테린돔 오 점 오고 토고가 역대 전적이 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았다는 점. 예, 역대 열 경기에서 영 점 구팔이니까 올해도 일단 꾸역투는 성공을 했고, 오, 그래서 야, 조금 고민스럽죠. 예. 사 점 오면 시원하게 오버 까겠는데 오 점 오라서. 예. 다음 경기는 한신 대 히로 보겠습니다. 한신은 히로시마 상대로 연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칠 연승인가 그럴 거예요. 히로시마 상대로. 어제 오타케는 진짜 대단하더라고요. 진짜. 예, 히로시마 폭격기로 유명하잖아요. 어제 노아웃 만루 위기가 있었는데 그것도 병살에다가 또 포효하고 막는 걸 보면 진짜 히로시마전 <laughs> 보통이 아니긴 하다. 예. 진짜 오타케는 진짜 히로시마전 어떻게 이렇게까지 잘 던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잘 던집니다. 그죠? 예, 열 경기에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열 경기에서 패배한 경기가 두 경기인가 밖에 없어요. 예, 오타케 나오고. 음, 그랬고 어쨌든 한신은 요즘에 타격감이 약간 좀 아쉽기는 해요. 그죠? 예, 타격감이 약간 좀 잦아드는 느낌이 있기는 있거든요. 예, 엊그저께 뭐 칠 점 난 건 제가 그, 그 경기에서 말씀을 드린 이 경기에서 마키슈고, 예, 미야자키 실책 때문에 뭐 점수가 빵 난 경기였고, 최근에 빠따는 조금 좀 잦아드는 느낌이 있기는 있다. 근데 한신은 불펜이 괜찮기 때문에 최경기조 히로시마 불펜보다 훨씬 낫거든요. 그죠? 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음, 약간 빠따가 다운되는 걸 좀 감안은 하더라도 여전히 뭐 경기력은 좀 괜찮은 상태에 있지 않나, 예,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신이 올해 좋은 이유가 뭐 걔 누구야? 테루아키, 테루아키 소스하고, 예, 모리시타가 잘 치는 것도 있지만 한신이 잘하는 이유는 불펜 필승조가 잘 돌아간다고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죠. 그렇죠? 예, 이와자키는 안 믿지만은 이시 꾸준하고, 어, 올해 히트 상품은 유아사 아츠키, 어, 마사키 오요카와 이 두 양반이 굉장히 잘 던진다, 불펜에서.
히로시마는 불펜이 좀 답이 없고요. 그죠? 예, 불펜이 지금 답이 없는데다가 빠따도 앵간히 못 치고 있습니다. 그죠? 예, 진구 가서 조금 치긴 했지만 그건 뭐 진구에서 친 거고, 예, 빠따도 애지간하고, 예, 불펜도 불안하고. 저 올 선발은 무라카미 쇼키 대 오세라 다이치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무라카미 최근에 전반기 말미에는 조금 조금 뭐 기복이 좀 있기는 있었어요. 근데 뭐 한 시즌 내내 잘할 수는 없겠죠, 그죠? 예, 그런 부분들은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, 어쨌든 역시나 뭐 오늘도 뭐 충분히 쉬고 경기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정도 생각은 하고 있고, 전반기 막판에는 폼이 좀 아쉬웠다는 건 팩트. 다들 아시겠지만 무라카미는 홈에서는 좀 기대감이 있습니다. 예, 원정 홈원정 차이가 좀 꽤 큰 편. 오세라 다이치 최근 열 경기 삼 점 사오, 작년보다는 확실히 좀 폼이 떨어진 모습이고요. 이제 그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올 시즌의 오세라다. 예, 올 시즌 한신 만나가지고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 구 피안타로 한신전에 한 경기 좀 그저 그랬다. 예, 올 시즌 오세라는 조금 좀 거시기 하기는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한신이 히로시마 상대 장줄이 너무 길어지고 있기는 해요. 지금 상대 전적에서 이, 이 정도로 연승을 타고 있으면 이제 장줄 걱정을 좀 하긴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칠 연승인가 팔 연승인가 그럴 거야. 올 시즌 십이 승 사 패고. 그렇기는 한데 어, 굳이 이 장줄을 제 손으로 끌을 필요가 있을까? 더더군다나 무라카미 쇼키 때 오사, 오세라면은 음, 한신 보겠습니다. 사 점 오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신 요즘 탈감 약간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 바꾸면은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니오넴 소뱅, 여기도 상대 전적 시즌 초반에는 니오넴이 엄청 이겼었거든요. 예, 근데 최근에는 소뱅이 또 엄청 이기고 있어. 서로 이제 리그 일, 이위를 다투는 양 팀인데 어, 최근에 이제 서로 상대 전적은 니오넴이 쫙 이겼다가 최근에는 어, 소뱅이 쫙 이기고 있는 이런 흐름이다. 네, 니오넴도 이제 상대 전적에서 한번 끊어야 되잖아요. 오늘 선, 상대 전적에서 한번 끊어볼 만한 매치업이기는 합니다. 그렇죠? 예, 소뱅이 지금 니오넴 상대로 오 연승을 거두고 있다. 최근에 소뱅이 진짜 매섭기는 매섭고, 소뱅이 이제 이 좋은 흐름이 계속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이 좋은 흐름이 한번 전 불펜 쪽에서 한번 끊어질 것 같긴 해. 어, 불펜 쪽에서. 일단은 빠따야 뭐 올라올 놈들이 좀 올라오면서 빠따를 치고 있는데 불펜이 좀 뜬금포로 너무 잘 돌아가긴 했거든요. 예, 우완 삼 인방이 영 점대 일 점대 찍으면서 지금 엄청나게 잘 돌아가고 있는데 최근에는 약간 꾸역투 기질이 좀 늘어났다. 그죠? 예, 어제도 스기야마도 간신히 맞긴 했죠. 예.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슬슬슬슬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불펜 쪽에서의 리스크가 한 번쯤은 터지지 않을까. 어. 불펜은 지금 진짜 엄청나게 잘 맞고 있기는 합니다. 메이저리그도 이런 팀들이 최근에 리스크가 좀 한 번씩 터졌거든요. 어떤 팀이냐? 뉴욕 메츠, 텍사스. 어, 불펜 엄청 잘 돌아가는 팀인데 텍사스 오늘 경기 불펜 개 터졌고, 메츠도 오늘 경기 좀 터진 것 같죠. 불펜 쪽에서. 그죠? 예, 그리고 에드윈 디아즈도 개구역으로 막았고.
어, 그런 거고. 어, 일단 니혼햄은 일단은 이 연패고요. 예, 지금 소뱅전 연패 끌어야 되는데 오늘은 선발 매치업이 좀 괜찮기 때문에 오늘 한번 해볼 만한 경기가 아닐까. 어, 키타야마가 나옵니다. 오늘 저 개인적으로 니혼햄의 유의한 약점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어, 제가 작년에도 늘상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도 에이스가 좀 애매하다. 어, 카토, 야마자키, 어, 이토 히로미 에이스급이 아니라고 보거든요. 저는 얘네가 우승을 하려 그러면은 확실한 일 옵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대치를 보여주고 있는 게 개인적으로 저는 기타야마라고 봅니다. 올해. 예. 압도적인 볼빨 구위 어, 좋은 선수고요. 일 점 사공 찍고 있는 선수고 일 점대를 시즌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변화구 쪽은 약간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, 그래도 여전히 좋은 구위를 뿜어내고 있다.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. 전반기 막판에 피안타율이 조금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긴 있었거든요. 이 양반도 그렇긴 한데 어, 십육 일 날 등판하고 거의 보름 만에 등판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괜찮지 않을까 그 정도 보고 있고, 올 시즌 소뱅 세 번 만나서 오, 일, 구, 일, 팔, 일 다 잘 던졌습니다. 소뱅이 이때보다는 지금 폼이 좋은 시점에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어도 분명한 거는 오츠보다는 조금 기대감이 좀 있어요. 이, 이 오츠 작년에 뭐 나름대로 좀 괜찮았고, 어, 이 양반 이제 땅꼬마잖아요. 예, 땅꼬마 쪽에서는 그래도 볼빨이 좀 괜찮은 편이고, 일본 투수들은 땅꼬마들이 은근히 볼빨 좋은 애들이 많아, 그지? 이 친구랑 올해 잘하는 그 요미우리 땅꼬마 있잖아요, 우완. 음, 그 친구하고 좀 느낌 비슷하죠? 걔 이름 뭐야? 최근에 오픈빨 좀 많이 꺼진. 음. 아무튼 땅꼬마 쪽에서는 직구 구위도 나름대로 괜찮고, 예, 복귀해가지고 복귀전에서도 꽤 괜찮았거든요. 예, 세이브 원정 가서 육 이닝 일 실점 오 피안타 일 피홈런 삼진 두 개밖에 못 뽑은 건 좀 아쉽긴 했지만 볼 자체는 뭐 쏘쏘해 보였습니다. 예. 음, 복귀 오픈빨 정도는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니혼햄 선발로는 작년에 딱 두 번 만나서 원정에서 칠 일, 육 일. 어, 아카호시 유지. 예, 아카호시 유지랑 느낌이 좀 비슷하죠. 예, 이 양반들 좀 땅꼬마 라인이긴 한데 둘 다 볼빨은 괜찮아요. 예, 오츠도 그렇고, 음, 아카호시 유지도 그렇고. 어, 작년에 니혼햄 원정에서 두 번 만나서 둘 다 잘 던졌다. 음, 일단 뭐 상대 전적 장줄도 장줄이라고 생각하는데, 어, 이 정도 선발 매치업이면, 예, 그래도, 예, 퍼리그 일, 이 위, 사실상 세리그보다 상위 리그라고 할 수 있는 퍼리그 일, 이 위가 못 붙었잖요. 예, 한 경기씩 노나먹게 하는 그림이 좀 예쁘지 않나. 니혼햄 승에 육 점 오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 보는 이유는 오츠가 조금 좀 괜찮아 보였어가지고, 예, 요즘 소뱅 빠따 매섭긴 한데 키타야마한테 많이 내봐야 두 점 아닐까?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예, 육 점 오는 언더, 예, 승패 라인은 니혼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찌바롯데 대 라쿠텐 보겠습니다.
음, 여기는 이제 좀 똥대똥이죠. 그죠? 예, 똥대똥끼리 만나가지고 똥게임을 했습니다. 그죠? 예, 어제 뭐, 뭐 서로 뭐 좀 쳐볼 만한, 예, 그런 매치업인데 서로 이제 빠따는 좀 쳤어요. 예. 우리 지바롯데 양반들은 십일 출루인가? 십일 출루 일 득점. 우리 라쿠텐 양반들은 십삼 출루 이 득점. 예, 뭐 똥대똥다운 그런 매치를 보여줬다. 근데 여전히 뭐 둘 다 뭐 빠따는 어느 정도 살아있는 모습이기는 하고요. 양팀 다 확실히 야수 리빌딩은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. 그죠? 예, 제가 뭐 지바롯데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고, 예. 그리고 라쿠텐도 역시 야수 쪽이 괜찮다. 어, 괜찮다. 좀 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예, 무라바야시나 무네야마 이런 라인들로 좀 야수진이 좀 재편이 되고 있는 것 같고, 확실히 라쿠텐도 좋아질 일이 많이 남은 것 같아. 근데 얘네 둘 다 문제가 뭐냐면 불펜이 좋아야지. 그치? 불펜이 둘 다 개구리기 때문에. 어, 그렇다. 일단 야수 리빌딩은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다. 똥대똥 게임 일 차전 했으니까 나눠먹기 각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오늘 이시카와 슈우타 대 키시 조금 위험한 친구들이 좀 나오죠, 그렇죠? 예, 이시카와 슈우타 공이 조금 느리지만은 커브가 굉장히 좋은 양반이고요. 예, 작년에는 단기 임팩트는 진짜 쩔긴 했습니다. 작년에 칠십 이닝 정도 던지면서 이 점대로 엄청 좋았고, 최근에는 좀 왔다 갔다 해요, 그죠? 막 잘 던졌다 못 던졌다 잘 던졌다 못 던졌다 무한반복인데, 구위가 조금 약한 양반이기 때문에 조터일 때 한 번씩 좀 시게 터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. 예, 최근 경기들 보면 육 일, 육 방 잘 던졌죠? 근데 니오넴전에 오 팔 어, 이렇게 조터일 때는 한번 시게 터질 수 있다. 그리고 직전 경기 또 오릭스전에는 칠 방으로 엄청나게 잘 던졌다. 롤콜을 좀 타는 양반인데, 음, 터질 때는 좀 매섭게 터진다는 장, 어, 그런 점들이 있고, 뭐 이런 거는 뭐 기시 할배도 마찬가지예요, 사실. 그죠? 예, 기시 할배 팔십사 년생이니까 마흔두 살. 어, 이제는 옛날에 키시가 아니란 말이야. 그죠? 작년까지는 꽤 쏠쏠했어. 그죠? 마흔한 살 시즌이었는데도 이 점대 찍었고, 홈키시, 원정 키시 다들 아시다시피 홈에서 잘, 잘 던지고 원정에서 좀 별로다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올해는 홈이든 원정이든 이제 나이 한 살 더 먹은 티가 어느 정도 좀 나는 것 같아요. 마흔두 살 시즌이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좀 기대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의외로 원정 키시가 지바롯데 원정에서는 성적이 그런 대로 괜찮긴 했거든요. 예, 지바롯데면 사실 원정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잖아요. 그죠? 아무래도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구위가 약한 양반이고 또 러업 많이 나오는 구장이기 때문에 어, 상성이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, 어, 지바롯데 조조마린 원정 최근 열 경기 끄다 보면 삼 승 오 패 삼 점 팔팔로 나름대로 좀 괜찮긴 괜찮았다. 예, 근데 뭐 당연히 리스크는 있, 있을 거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선발의 기대치는 둘 다 조금 좀 뭐 신뢰하기는 힘든 양반들이기는 한데, 어, 그래도 이시카와 슈타가 저는 조금은 조금 낫지 않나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고, 올 시즌 라쿠텐 쪽으로 조금 상대 전적이 조금 더 가고 있긴 하거든요. 구 승 오 패로. 예.
어제 경기 똥게임 끝에 한 경기를 했고, 원래 똥 대 똥은 노나먹기가 국룰이다. 예, 오늘은 지바롯데 보겠습니다. 어쨌든 지바롯데든 라쿠텐이든 어제 뭐 빠따를 좀 많이 쳤기 때문에 오늘도 뭐 어, 빠따 치면서 좀 옥신각신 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예, 오늘은 선발 쪽에 조금 더 기대감이 있는 지바롯데 쪽을 봐주는 게 맞지 않나. 지바롯데 승 보겠습니다. 칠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제 전체표 추천조합이 궁금하신 분들 sooptv 라이브 오셔서 예, 별풍선 여기 후원을 해주시면은 맞게 보내드리고, 어, 라이브 오신 분들 제 방송국 다시 보기 쏘시면 제가 거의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제가 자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. 예. 그렇고 어, 유튜브 한 달짜리 멤버십 올려놨으니까요. 거기서 구매를 해주시면 회원전용 게시판에서 보실 수가 있다. 음. 다음 경기는 오릭스 대 세이브. 배당 메리트도 좀 있는 것 같죠? 지바롯데 그죠? 예, 마지막 경기는 오릭스 대 세이브. 어제는 제가 쿠리아렌 졸라 미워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언더가 맞다. 예, 그래서 언더를 봤는데 언더가 속편하진 않습니다. 쿠리아렌 언더는. 그죠? 예, 진짜 막 막는 거 보면 좀 토악질 나오고 맞긴 하거든요. 그죠? 예. 그리고 맞고 내려갈 때 좀 가오 좀 안 부렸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가오를 부리는 건지. 음, 꼴 보긴 싫지만 언더는 띄워줬으니까 고맙다. 고맙다. 어제 세이브 역배에다가 언더 뭐 둘 다 잘 돌아왔고요. 확실히 필승조 라인 쪽에서는 아무래도 뭐 세이브가 좀 앞설 수밖에 없거든요. 그죠? 예, 최근에 뭐, 뭐 잘 던져주던 좌완 백오십 뿌리는 하다 이 친구가 최근에 좀 안 좋기는 안 좋아요. 그래도 뭐 타이라라는 확실한 마무리가 하나 있고, 여기도 뭐 마, 마차도가 있긴 한데 전체적인 불펜 맞고는 그래도 세이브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되거든요. 그죠? 타격감이 조금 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빠따는 오릭스, 불펜은 세이브, 요 정도 칸지, 어, 요 정도 칸지라고 보시면 되고, 어제 사이토 카이트 이 친구 좀 빨리 좀 내리지 참. 불펜 운영도 참 어지간하긴 하다. 오릭스 지금 육 연패 빠져 있고요. 어, 세이브도 어제 오 연패 끊어서 간만에 일 승 했고 두 팀 다 이 승 팔 패 하고 있죠. 여기도 사실 똥 대 똥이거든 형들. 어, 노나먹기 한번 각을 한번 볼만하지 않나 <laughs> 그런 생각 정도 하면, 왜 이렇게 똥 대 똥끼리 만나가지고 이거 참. 음. 자, 오늘은 어, 미야기 대 코나 이렇게 만나고요. 미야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 막판 역시 뭐 상태가 조금 안 좋았어요. 그죠? 이 양반이 최근 열 경기에서 일 승 삼 패거든요. 예, 마지막 승투 먹은 게 오월 이십일일이에요. 이 정도면 거의 폴 스킨스거든? 어, 폴 스킨스 하고 있는 거야. 근데 솔직하게 오월 이십일이 마지막 승투면은 이제 한번 먹을 때 됐거든요. 그죠? 이 양반. 일단 전반기 막판에는 좀 폼이 좀 안 좋아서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좀 있기는 있었고요. 예, 오늘 거의 십이 일 만에 등판이기 때문에 구형인 뭐 미야기는 뭐 충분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정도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, 전반기 이게 메이저도 마찬가지고, 예, 전반기 막판에 안 좋았던 양반들이 조금 브레이크 때 좀 쉬고 좋아지는 케이스들이 좀 덜어 있긴 하거든요. 선발 쪽에서는 어, 불펜들은 좀 안 좋아지는 케이스가 더 많긴 한데, 미야기 승투 먹을 때 됐다. 어, 그리고 충분히 쉬고 왔다. 뭐 이런 점은 뭐 좋게 봐줄 수 있는 요소인 것 같고, 세이브 올해 두 번 만나서 칠 이 칠 이 뭐 나름대로 호투했습니다만은 두 경기 모두 승투를 먹지는 못했다. 다카하시 코나, 어, 너도 그 아픔을 알잖아, 그치? 다카하시 미츠나리 이 코나가 작년에 영승 십일 패를 했잖아요, 그죠? 어, 한번 대줍시다, 오늘은. 어, 미야기 햄 지금 오월 이후에 승투가 없는데. 어, 이 친구 세이부가 요즘 야구 더럽게 못하잖아요. 근데 최근 두 경기 연속 승투 먹었거든요. 예. 이 양반 뭐 전체적인 피칭 내용은 개구역투에 좀 가깝긴 해요. 전체적인 왁구가 진짜 뭐 압도적인 구위 이런 거는 아니야. 그지? 어, 유타로 와타나베하고 좀 비슷하죠. 높은 타점 활용해서 종으로 떨어지는 변화구 좋고 뭐 구위 압도적이진 않고 삼진 능력도 이닝 절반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꾸역투 기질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오릭스가 타격감이 좀 별로기는 별로예요. 그죠? 예, 조금 다운된 느낌이 좀 있기는 있는데 그래봐야 뭐 세이브나 오릭스나 고만고만하고 불펜은 좀 세이브가 낫긴 한데 저는 미야기가 한번 승투, 오릭스가 한번 이겨볼 만한 경기 아닌가. 예, 근데 솔직하게 쉽게는 못 이길 것 같아요. 예, 불펜도 좀 별로기도 하고 그래서 오릭스 승의 언더, 예, 한 점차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NPB 여섯 경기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예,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 절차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